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오늘 시편 8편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 학자들은 이 시를 이제 찬양시로 분류합니다. 자, 시편에 보면 이제 많은 찬양시가 있는데요. 자, 그 찬양시 중에 첫 번째 이 찬양시가 이제 바로 오늘 시편 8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편 8편은요, 앞에 시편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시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제 시편 3편에서 시편 7편을 살펴봤었는데요. 자, 그 시편들의 분위기는요, 굉장히 어두운 분위기였습니다. 억울하고 또 모함당하고 또 괴롭힘을 당하고 또 죄로 인해 징계를 당하고, 그러니까 그런 어두운 골짜기에서 이제 부르짖는 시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시는 굉장히 분위기가 밝습니다. 그 밝은 분위기 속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하나님을 찬양하죠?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그래서 이 시의 배경은요, 이제 창세기 1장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이제 창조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때 우리는 이 반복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말씀이었죠. 자, 다윗은 지금 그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 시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만물을 보며 감탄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런 자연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진화론이죠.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 이 사실을 부인합니다. 자, 그 예로 그 자연이라는 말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사용하는 이 자연이라는 말이 한자로 보면 스스로 자자에 그럴 연자이죠. 그러니까 우주 만물이 스스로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적으로 우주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창세기 1장 1절로 시작을 하는 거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1절, 그러니까 창조의 렌즈로 우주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천지 만물에 녹여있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지혜로우심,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광대하심, 하나님의 무한하심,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그리고 그분의 선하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읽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찬양을 하는 것이죠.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그러니까 온 땅과 하늘을 빼곡히 덮여 있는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다윗은 이제 목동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는 캄캄한 밤에 양을 지키면서 밤하늘에 펼쳐진 수많은 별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또 이 적막함을 밝히는 밤하늘의 달도 보았을 것입니다. 자, 그 밤하늘에 뿌려진 촘촘한 별들과 달을 보았던 다윗은 이렇게 감탄합니다. 3절을 보십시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그러니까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지으신 광활한 우주를 보며 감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요, 그 속에서 순간 자신의 존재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과 땅, 또 하늘에 걸어두신 달과 별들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이라는 존재를 생각합니다. 이 거대하고 웅장한 하늘과 또 세상 만물 속에서 과연 나라는 존재는 무엇인가? 나는 얼마나 작은가? 나는 얼마나 이 우주 속에 한낱 미물에 불과한 존재인가? 그러니까 자신의 눈앞에 펼쳐져 있는 광대한 우주 앞에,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하찮은 자신을 발견합니다. 이 토마스 찰머스 박사는요, 천문학에 대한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광활하게 펼쳐진 울창한 숲에서 나뭇잎이 하나 떨어진다 해도 숲의 영광에는 어떤 변화도 없습니다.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소멸된다 해도 이 광활한 우주의 영광에는 아무런 변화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처럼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천문학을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자, 그것이 4절의 고백인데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돌보시나이까. 자, 여기 사람은요, 히브리어로 에노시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나약하고 덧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허약한 인간을 가리킵니다. 자, 이어서 4절의 인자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벤 아담인데요. 아담의 자식, 그러니까 땅의 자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흙으로 빚어져서 결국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허무한 인간이라는 뜻인 거죠. 자, 그러니까 인간은 어떤 존재이죠? 연약하고 허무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무의미하고 그러니까 무가치한 존재라는 뜻이죠. 자, 그러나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대하십니까? 자, 그를 생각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하신다는 말은요, 하나님이 인간을 항상 마음에 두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그를 돌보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돌본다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파카드라는 단어인데요, 하나님의 따뜻한 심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날마다 심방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 이 둘러볼 것 많은 이 광활하고 아름다운 우주 안에 하나님이 날마다 찾아가고 싶도록 사랑하고 마음 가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찮은 인간을 늘 기억하고 항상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다윗의 감격이 느껴지십니까? 그러니까 다윗에게 창조의 신비는요, 광활한 우주가 아닙니다. 또 그 속에서 인간의 작음을 깨닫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창조의 신비는요, 우주의 가장 작은 인간을, 하찮은 인간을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조의 가장 위대한 신비는 우주에서 작은 점에 불과한 인간들을 하나님이 이처럼 가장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 만물에서 없어도 아무 지장이 없는, 없어도 아무런 영향이 없는, 정말 보잘것없는 점에 불과한 피조물인 사람을 늘 생각하시고 돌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 4절에서 이렇게 고백한 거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돌보시나이까. 자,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5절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런 연약한 인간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보다 조금 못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천지 차이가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인간을 어떻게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다는 비교급으로 그 관계를 설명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무한하신 하나님, 그리고 점과 같은 유한한 인간, 어떻게 조금 못하다는 비교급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자, 그럼에도 인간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자, 특별히 이 말은요, 창세기 1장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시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도록 인간을 지으셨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죠? 5절 하반절에 보시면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영화와 존귀는요, 원래 왕에게 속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왕 같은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은 어떤 사람이죠? 다스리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권한을 사람에게 위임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구절 역시 창세기 1장의 배경이 있는데요. 창세기 1장 28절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명령하신 게 있습니다. 자, 무엇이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자, 그리고 뭐라고 하시죠? 모든 생물, 그러니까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신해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왕 같은 존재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6절과 7절을 보십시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사람의 다스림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인간의 영광과 존엄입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이런 영광스러운 인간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스림의 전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다스려야 할 피조물들을 우상으로 섬기는 다스림의 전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1장 24절의 말씀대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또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스려야 할 피조물에게 다스림을 받는 창조 질서의 왜곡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 결과 죄의 다스림을 받고 돈의 다스림을 받고 또 세상의 다스림을 받는 더 이상 왕이라 불릴 수 없는 노예처럼 이 땅을 비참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아담 이후에 타락한 모든 인간은 이 시편 8편에 인간의 영광을 잃어버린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여기에 복음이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께서 이 인간이 잃어버린 시편 8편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2장 6절과 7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자, 오늘 시편 4절과 5절을 그대로 그리스도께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째 아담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이 시편 8편의 그 위대함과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통해 인간은 창조시의 아름다움을, 타락한 인간은 이 아름다움을 다시 회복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인간에게 부여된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마땅히 섬겨야 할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을 찬양하며 다스려야 할 피조물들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질서의 회복이 일어난 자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부여하신 이 시편 8편에 참된 존엄과 부요와 영광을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창조의 질서를, 회복된 질서를 따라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다스려야 할 것들을 여전히 우상처럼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을 비롯한 세상의 피조물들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반대로 우리가 섬겨야 할 하나님을 우리가 부리는 노예처럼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창조의 질서를 여전히 왜곡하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기에 모든 인간의 비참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 시간 왜곡된 창조의 질서를 바르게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과 다스려야 할 것을 바르게 제자리로 회복할 때 거기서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다윗을 보십시오. 오늘 다윗은 인간의 위대함을 찬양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인간을 그렇게 위대하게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시편 8편에서 흔들리지 않는 다윗의 일관된 초점이요 찬양입니다. 자, 특별히 다윗은요, 1절의 찬양을 9절에서 그대로 반복하며 시를 끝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인간의 시작이자 마지막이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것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찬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를 높이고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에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히려 그것들로 하나님을 높이는 대신 나를 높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우리의 찬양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찬양의 대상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찬양과 높임으로 바뀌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덮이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